어, 이 프로젝트는 이제 합정동에 설계한 근린생활 시설인데요. 네, 현재로서는 저희 사무실에서 이제 최고층을 설계한 <laughs> 프로젝트고, 네, 전층 이제 임대 건물이었기 때문에 이제 내부에서는 그 최대한의 임대 효율을 만들 수 있고, 어떤 시설이 들어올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안쪽에 기둥이 없는 무주 공간을 구성, 임대 공간 자체에는 이제 기둥이 전혀 없이 무주 공간을 만드는 게 가장 큰 목표였고, 외부의 이제 입면 디자인에 집중했었던 프로젝트입니다.
음, 네. 음, 음, 음,
그래서 외주부가 다 기둥이 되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기둥 간격이 밖에서 보면 조금 좁아 보이는 상태가 됐고, 그, 뭐, 그 모습을 어떻게 이제 디자인에 반영해 나갈까 하다 보니 결국은 이렇게 탑을 계속 쌓아 올린 듯한 <laughs> 모습이 돼서 저희 팔 층 탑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모습이 됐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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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
이때쯤이 아까 그것도 그렇고 내포주택이나 이게 저희가 좀 구조에 관심이 많아졌던 시기이기도 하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까 근린생활시설의 최대 임대면적 확보라는 덕목을 충족시키면서 하고 싶었던 걸 좀 해봤던 <laughs> 프로젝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음, 음, 앞 프로젝트로 그렇고 이 프로젝트도 그렇고 약 어떻게 보면 구조에 대한 좀 실험을 좀 디자인으로까지 이어가는 그런 프로젝트가 되네요.
그쵸. 네, 그거를 건축주의 요구에 기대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
건축주는 이건 당연히 최대 임대 면적 그냥 그렇게 얘기하셨던 거고, 앞에 프로젝트도 콘크리트가 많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한 거를 저희는 이제 약간 하고 싶었던 거랑 결합시킬 수 있었던, 건축주분들이 받아주신 거죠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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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,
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아까 말, 많이 말씀해 주셨던 게 건축주의 니즈나 이런 이런 것로부터 프로젝트가 시작되기도 하지만 혹은 뭐 교수님과 소장님만의 어떤 뭐 하고 싶은 것들, 이 프로젝트에 하고 싶은 것들, 그런 게 사실은 강하게 작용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, 혹은 어디선가 뭔가 영감을 받으면서 이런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어떤 부분에서 좀 프로젝트 시작을 좀 많이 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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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건축 니즈에서 저희는 거의 시작하는 것 같아요.
음,
건축 니즈에서 시작하고, 근데 그거를 그 당시에 관심사랑 결합시켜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 네. 음,
구조나 재료나 아니면 그냥 building element들 있잖아요.
음,
저희 해석으로는 그렇게 해석되고 <laughs> 건축주 입장에서는 사실은 걔들이 만들어낸 공간이 남는 거잖아요.
음. 네.
그래서 부딪히지 않는 상충점들을 그런 데 찾는 것 같아요.
음.
건축주 입장에선 building element가 어땠던 간에 요구한 공간이 나왔으면 충족이 될 경우도 있으니까요.
네. 음. 음.
예.
신 소장님께서 지금 얘기해 주신 거는 이제 그 개인 클라이언트가 있을
음.
네.
경우에 저희 작업 프로세스였던 거고, 공모전도 협업으로 몇 가지 몇 번 진행도 해보고 이제
네.
음.
저희끼리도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있는데, 그 말씀하신 해주신 것처럼 건축주의 그 요구로부터 저희가 디자인 어휘를 풀어나가는 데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그 공모전을 하면서는 사실 지금 좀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것 같거든요.
음. 네. 음.
그래서 저희도 좀 더 서로 얘기를 더 많이 나누면서 소보건축만의 그 방향을 잡아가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음. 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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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Competition에 도전해보는 게
음.
네.
저희가 찾고 있지 못했던, 그러니까 협업의
음, 음.
음.
가치 말고 다른 부분의 뭔가 방향성
음.
네.
아직 찾지 못했지만 <laughs> 네, 노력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
음. 아, 네. 알겠습니다.
그 저희가 작업했던 공공 프로젝트 중에 이제 마포 평생학습관이라고 홍대 쪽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에요.
음. 음. 음.
이제 오 층짜리 건물인데 거기 최상층에 있었던 이 강당 공간을 이제 복합 문화 공간으로 재구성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.
음. 음. 음.
그 마포 평생학습관이라는 데가 이제 나머지 층은 다 도서 대여해주는 이제 도서관 공간이고, 이제 그거에 연계돼서 주변 홍대라는 지역적인 특성을 반영해서 뭐 문화적인 행사도 할 수 있고 사람들이 편하게 와서 쉬었다 갈 수 있는 휴게 공간을 조성하는 프로젝트였어요.
네. 음. 음.
이제 여기가 기존의 체육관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경량 철골 지붕으로 덮여져 있었던 공간인데, 이거를 저희는 뭐 덮거나 뭐 새로 천장을 치기보다는 그냥 그 도, 도장만 다시 해서 천장 공간을 높게 유지를 하고 또 최상층이었다는 그 특징을 유지해서 어, 그 주변에 있었던 그 철비 공간들을 감싸면서 이제 지붕 구조를 만들어주고 그 하부로 이제 책 기둥들이 받치고 있는 형태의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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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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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 네.
네모난 공간에 이렇게 새로운 선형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.
네.
지붕도 그렇고 혹은 요 바닥에 들어가는 부분도 그렇고 어떤 오브제, 테이블이나 의자 같은 오브제들도
음, 음.
네.
그렇고 좀.
여기가 좀 자유롭게 쓰이는 도서관이거든요.
음, 음,
실제로 가보면 만화책의 비율이 삼분의 일 가까이 되고요.
음,
가서 보면 막 다 누워 계세요.
음, 네, 음.
빈백에 누워서 만화책 보는 분들이 상당수 <laughs> 있으시거든요.
편안한 분위기가 공간이 형성이 됐네요.
네. 네, 아마 벌-, 원래 운영 목적 자체가 이렇게 그러니까 공부 위주의 도서관은 아니셨어갖고 요새 트렌드이기도 하잖아요.
음, 음, 네.
도서관에서.
음,
그래서 좀 이런 분위기를 원하시기도 하셨습니다. 이것도.
음.
공공건축도 사실은 그, 이 어떻게 보면은 뭐 원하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그, 그, 이, 이 프로젝트를 발주한 곳에서 또 원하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과 또 소장님들이 하시고 싶은 거랑 또 어떻게 보면 결합하는 과정이 있었겠네요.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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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프로젝트는 사실 충돌이 많았어요. 저희, 저희는 얘가 정형의 이런 네모를 갖고 있으면 저희는 곡선 하려던 게 아니고 다른 그리드를 쓰고
음, 음,
음.
싶었었어요.
아,
날카롭게, 그러니까 그리드를 하나 틀어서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다른 쪽의 시선축을 만들고 싶었었거든요.
아, 음,
그런데 어, 그 발주처에서 되게 강하게 곡선으로 해야 된다고 <laughs> 하셨었어요.
네, 음,
그러니까 원래 그 예산을 탈 때 프로젝트명이 뭐였지?
음,
하늘마당?
하늘마당. 네.
하늘마당?
음.
그래서 구름 같은 게 만들어져야만 우리 예산 취지에 맞는다는 거였었고, 그래서 포기를 하고 <laughs> 급선회했는데, 그러니까 기존의 이 타이폴로지와 대비되게 만든다는 생각은 유지해 갔던 것 같고요.
아, 아, 네네, 아, 음, 음,
근데 저희는 근데 더 많은 대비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건축주 의견 반영하는 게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편이 아니어서, 네, 네,
음, 음, 네. 우여곡절 끝에 또 좋은 결과물을 만든 그런 프로젝트가 됐네요.
네, 훨씬 편안한 것 같아요. 저희가 처음 하려던 대로 했으면 만화책 도서관 느낌이 안 났을 것 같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만족하고 있습니다. 네.
어, 조금 뭐 중복되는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뭐 하시면 그, 그동안 프로젝트 하시면서 어떻게 보면 뭐 건축적인 측면이나 아니면 사무실 운영적인 측면이나 좀 가장 신경을 좀 많이 쓰는 부분은 어떤 거- 거가 있는지 좀 한 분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
그 저는 그 일을 하면서 이렇게 지치지 않고 계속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 네. 음, 음,
너무 자기 자신을 막 쏟아부으면서 프로젝트를 일을 하다 보면은 빨리 지치거나 아니면 정말 뭐 건강이 안 좋아진다든지 해서 뭐 다른 일로 이제 전향을 한다든지 하는 경우들도 많이 봤었어서 이제 스스로도 지치지 않고 내 팀원들도 다 같이 지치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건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뭘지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 음, 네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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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 건강한 사무실 운영과 이렇게 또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환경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네요.
네. 할 수 있는, 네. 네.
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사무실 이제 운영 외에 또 딴 거는 아까 말씀드리던 거에서 좀 연장선상에서 하면 이제 공공 프로젝트에 계속 도전을 하면서 이제 뭐 야구도 뭐 맞춰 잡기도 하고 뭐 그러지만 그냥 그거랑 조금 별개로 테마는 있잖아요.
음, 네, 음. 음. 네.
테마는 저는 이제 퍼블릭이란 단어 자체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이게 보통 우리가 공공공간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렇게까지 공공공간이 아닌 경우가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열려 있고 모일 수 있는 있고 감시의 시선 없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공공간이란 게 생각보다 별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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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주민센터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민원실이 퍼블릭 스페이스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
네.
음. 사무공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접근성이 좋은 사무공간이고 민원실에서 마음대로 활동할 수 없잖아요. 거기 계속 어슬렁거리면 어떻게 오셨냐고 <laughs> 물어보게 되고 번호표 뽑는, 뽑아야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오픈 스페이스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뭐 행정복지센터의 주민 동아리실 같은 게 있지만 사실 그것도 예약해서 쓰고 사실 많은 문화교실들은 그 기수가 끝나는 날 자정이 넘어가고 일 분 안에 다음 기수가 마감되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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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거의 팔십, 팔, 구십 퍼센트의 멤버들이 교체되지 않은 채로.
음.
그러면은 사실은 그것도 애매한 구석이 있거든요.
네.
하지만 지역마다 있는 시설이고 행정복지센터는 걔들이 구심점이 될 텐데 그렇다면 어떻게 뭐 공공성에 대한 생각을 가질 수 있을까?
음.
그러니까 그런 고민을 하게 되는데 공공발주 프로젝트들은 이 고민을 거의 공통적으로 갖고 적용해 볼 수 있거든요.
음.
원래 관심 많은 테마 중 하나인데 이게 민간 프로젝트를 할 때 건축주를 설득해 나간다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.
음.
이 건물에서 얼만큼을 내줘서 공공성을 만들어내자.
음. 네.
근데 그게 이제 파사드 정도인 거죠. 뭐 이 파사드가 거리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.
음.
근데 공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데 공공 프로젝트에선 그 도전을 해볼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인 것 같아요.
음. 음. 건축이라는 게 좀 사적인 거기도 하지만 늘 공적인 공공성을 포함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뭐 교수님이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
네. 네네. 네. 네네.